안녕하세요. 님들 오랜만이에요. 아, 방송을 킬 때마다 방송하는 법을 까먹어. 오랜만이라. 아, 님들 그리고 이 집에서 방송 오늘 마지막일지도 몰라요. 이제 일주일 안에 또 이사를 해가지고 아, 지금 그것 때문에 바빠서 미칠 것 같아. 크리스마스에 키고 안 켰다고? 잠깐만. 아니, 크리스마스에 키고 안 킨 거라고? 그러면 4달 만에 킨 거야? 나 뭔가 공약을 했지, 내가 분명히. 아, 내가 지금 이게 굉장히 불안한 게, 아, 내가 분명히 뭔가 공약을 했나봐. 나 분명히 4달 만에 킨 건데, 내가 2달 전에 누가 돈 보내놨더라? 방송도 안 켰는데, 2달 전에 이게 와있어.
이승 켠왕 약속 지켜주세요.
뭐야? 나 뭐 약속했어? 나 뭐 약속했냐? 뭔 약속했다, 이 멍청이가. 하여튼, 입 함부로 놀리면 안 된다니까, 이거. 아니, 항아리도 아니었어. 딱, 그때 딱 들으면은, 아, 이거였다 하고 기억날 것 같은데. 아, 뭐였지? 우리 신사님 언제 오세요? 등장해주세요. 아, 이런 표정 하지 마! 주름 보여! 아, 늙어 보여. 샤자! 아, 스트레스 받아. 요즘 이게 참 좋더라. 요즘 이게 진짜 시원하더라. 아, 이거 진짜 시원해, 이거. 님들 이거 이템이거든? 이런 거 요즘 한 3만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 하나 꼭 장만하세요. 시원해. 뒷광고냐고요? 내 돈 내산 3만원짜리입니다. 브랜드 안 보여줄게. 어? 브랜드 안 보여줄게. 숙제 아니야, 엄마. 이게 숙제구나? 아니야! 정말 성능이 굉장히 뛰어나고 가성비가 좋잖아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숙제지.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가성비지. 아, 정말 3만원의 가치 그 이상을 하는 걸? <laughs> 이러면 뒷광고지. 아, 이 브랜드는 정말 가성비 좋고 신뢰가 좋은 그 브랜드잖아. <laughs> 아니야, 나 처음 보는 브랜드야. 그냥 싸서 산 거야. <coughs> 아, 광고 아니야. 예를 들어 그렇다는 거지. 아주 자연스러운 연기로, 어? 딱 장점만을 부각을 시켜준다. 그런 얘기니까 광고주님들 <laughs> 열려 있습니다. 언제든 연락주세요. 어떤 거든 광고 가능합니다. 뭐든지. 저 일상 채널이 아주 그냥 잡다한 거 다 하거든요. 그럼 모든 걸 컨텐츠 할 수 있습니다. 연락주세요. 아, 왜 터지냐. 진짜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. 아, 그거 몰라? 그거 안 봤어? 그거 도시범죄 안 봤어? 아니, 뭐지? 범죄도시인가? 도시범죄인가? 아무튼 뭐야, 중국인 걔가 뭐야 그러잖아. 너도 죽어 죽어 막 하잖아. <laughs> 범죄도시야? 아무튼간에 그 이후로 영화를 안 봐서 나한테 지금 최신 영화는 아직도 범죄도시야. <laughs> 그 이후로 영화를 안 봐. 같이 볼 사람이 없어. 혼자 보긴 좀 그래. 영화관 혼자 어떻게 가? 영화관 혼자 가는 건 좀 나에겐 나이도 높아. 범죄도시 2를 홍보하려는 빅피처. 뭐야, 나와? 범죄도시 2 나와? 어? 어, 나오네?
보셨죠? 이렇게 자연스럽게 광고 가능합니다. <laughs> 연락주세요. 자연스럽게. 이렇게 가능해요. 방금 해서 좀 어색하지 않았어? 좀 <laughs> 광고 아니야. 이런 식으로 가능하다라고 예제를 보여드린 거야. 광고주분들한테. 이런 식으로 가능해요. 정말로 재밌게 봐서 그래.